언니 언니야, 오늘 내가 애 낳고 삼십 년 된 날이다.
음.
그래서 언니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냉커피 주문했다 이가.
아, 센스 있다 언니. 근데 왜 안 와?
음, 그런데 이 가스나는 왜 안 오는 기고?
어, 언제 와?
아이고, 이제 온다.
아이고, 내가 아니오기나. 미안 미안해 미안해. 언니는 프림 하나 커피 하나 둘둘 하나 둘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맞지?
왔어.
응?
언니 그게 아니고 지금 그 부둣가에 파병간 그 태식이가 왔다 이거.
어? 태식이?
그래, 지금 커피를 마실 때가 아니고.
근데 태식이 서울로 도망가서 죽은 거 아니었어?
어, 니는 사람 말 못 믿고 정말.
아, 이카기 아니야.
뭐야 좀.
퍼뜩 가서 가보자.
그래 그래, 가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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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그래, 나 따라온다. 가보자. 와라, 가자, 와라.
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.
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너무나 기다렸네.
굳게 닫힌 그 입술 무거운 그 철모 웃으며 돌아왔네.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. 모두 다 안겼네.
말썽 많은 김총각 모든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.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.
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.
봄을 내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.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.